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 아이패드 프로, 에어, 미니 전 모델이 할인 중입니다. 저는 프로 M4를 사용해보면서 정말 신세계를 경험했어요. 앱을 여러 개 열어도 멀티태스킹이 너무 빠르고 부드럽게 전환되며 고사양 게임이나 4K 영상 편집도 무리 없이 소화합니다. 13인치는 대화면 덕분에 색감과 몰입감이 뛰어나 영상 작업이나 영화 감상 시 정말 압도적이에요. 11인치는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13인치는 더 큰 화면과 압도적인 몰입감 덕분에 전문가용 작업에도 탁월하고 11인치는 휴대성이 좋아 출퇴근이나 여행 때도 늘 챙기게 됩니다. 애플 펜슬과의 조합으로 필기, 메모, 드로잉까지 완벽하고 USB-C 포트로 외장 SSD 파일 전송도 빠릅니다. 지금 카드 할인 10% 구매 방법을 댓글란에 남겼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